와, 이 평상이 크기가 엄청나게 크네요. 이거를 지금 농막 뒤쪽으로 빼놨는데 앞쪽으로 지금 옮기는 작업을 하는데 혼자서는 안 되고 집사람을 좀 잡으라는데 힘을 못 쓰네요. 그래서 지금 제가 끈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으쌰. 이렇게 당기면 됩니다. 하나, 둘, 으쌰. 하나, 둘, 으쌰. 하나, 둘. 잠깐만. 네. 하나, 둘. 밀어봐. 오케이. 잠깐만. 하나, 둘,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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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이. 하나, 하나, 둘, 으쌰. 하나, 둘. 고개 걸리거든. 살짝 들어야 돼. 하나, 둘. 살짝 들어봐. 하나, 둘. 줄을 다 들어. 줄을 짧게, 더 짧게. 하나, 둘. 하나, 둘. 살짝 들어야 돼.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살짝 들어야 돼. 안 그러면 장판 다시 뒤로. 하나, 둘. 살짝 들어. 오케이. 하나, 둘. 잘하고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기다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잠깐만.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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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가 좀 가까울 것 같기도 하다.
이건 어떻노? 너무 이쪽으로 온다. 이거 한쪽으로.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조금만 더 쓸 거야. 됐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바로 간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조금만 더 들어가지고 하나, 둘, 조금 더 하나, 둘. 이렇게 되나?
자, 하나, 둘. 어허이, 참. 조금씩 하나, 약간 들 하나, 어? 하나, 둘. 자, 조금 더 하나, 둘.
오늘 맛있는 거 먹어야지. 막 송이 저거 맛있는 거 사달라니까? 오늘 전화 한번 해볼까요?
자, 이제 바꾸면 다 된다.
전화 해요. 전화해볼까? 아, 약속도 안 할까? 나 연락 안 해. 응. 연락을 좀 해야지.
이쪽을 조금 더 당길까? 됐나? 와, 이걸 이 무거운 거를 집사람하고 둘이서 옮겼습니다. 와, 뭐 해서 안 되는 거는 없네. 처음엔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은, 엄청 무거워요. 이거 밑에 쇠 다리로 만들어 가지고, 아, 이 무거운 걸 저 뒤에서 이 앞쪽까지 옮겨 가지고, 이제 경치가 어떠냐면 평상에서 앉아서 보면 여기 이렇게 물 떨어지는 소리가 나고, 그 옆에 원통 의자에 앉아서 차 한잔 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환경 바로 옆에 평상을 이렇게 딱 놨습니다. 그 왼쪽으로는 또 이게 돌탑이 보이고, 와, 그림이 아주 멋진데요. 와, 환상적인 평상 옮겨서 세팅하는 것까지 작업을 했습니다. 오늘은 일광 멘탈 충전소에서 일을 늦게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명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조명을 켜고 늦게까지 일을 했는데, 오, 이렇게 또 조명을 켜 놓으니까 분위기가 또 색다르네요. 야, 저 돌탑이 <laughs> 조명을 받아가지고, 앞에는 또 수국이 예쁘게 피어 있고, 여기도 하얀 꽃이 피어 있습니다. 오늘 평상을 저 바깥으로 옮겨놨는데, 와, 나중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배롱나무거든요. 배롱나무가 여기 하나 있고, 왼쪽에 하나 있고, 또 저 앞쪽에 이렇게 배롱나무가 요 농막 앞쪽에도 큰 게 세 그루가 있습니다. 이쪽 분위기 너무 좋지 않습니까? 집사람은 저거 들고 나서 허리 아프다 하는데. 근데 뒷말이 더 웃깁니다. 허리 아프다 해놓고 힘을 많이 썼으니까 맛있는 거 먹어야 된다 하는데, 와, 이 맛있는 게 뭐지? 콩국수가 맛있는가? 야, 이 저녁에 이래 있는 느낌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laughs> 자, 오늘 일광 멘탈 충전소에서의 일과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일광 멘탈 충전소입니다.